자, 오늘 중복조합. 이제 순열에 이어서 중복조합. 오늘 요거 하나만 제대로 해볼 거야. 여기에 유형이 꽤 많아. 교재에 나온 유형은 적지만 쌤이 이제 하나하나 유형을 정리해 줄 건데 그 유형들을 다 알고 있어야만 문제들이 다 풀린단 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유형 정리까지 꼼꼼하게 해놓을 수 있도록. 자, 일단 중복조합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중복을 허락해서 조합 뽑는단 말이야. 자, 쌤 이 파트는 전부 다 사과, 배, 감 문제로 한 번에 쭉 정리를 해볼 거야. 자, 먼저 사과하고 배하고 감이 있어. 됐지? 그러면 사과하고 배하고 감을 중복을 허락해서 5개를 사오래. 됐어? 그러니까 이렇게 중복을 허락하니까 사과를 이렇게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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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이렇게 5개 사가도 되고 사과, 사과, 배, 감, 감 이렇게 사가도 돼. 뭐 사과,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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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이런 거 사도 돼. 점점점 이런 경우가 몇 가지냔 말이야. 그러면 얘가 왜 중복조합이라는 파트인지 이제 설명을 해볼게. 일단 중복을 허락해, 그치? 그리고 봐봐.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사과가 2개, 배 1개, 감이 2개인데 이걸 내가 사과, 배, 사과, 감, 감 이렇게 사면 이거랑 이거랑 다른 경우야? 아니지. 이거랑 이거는 같은 경우야. 그냥 사과 2개 샀고 배 하나 샀고 감 2개 산 거야. 그러니까 순서가 상관이 없으니까 순열이 아니라 조합 문제로 되는 거지. 여기까지 갔지? 그러면 이거의 경우를 우리가 어떻게 살리면 가장 좋은 방법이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일단 5개를 사야 돼. 네, 5개를 뭔가 사야 되고 얘네들을 사과하고 배하고 감을 구분 지을 수 있으면 되겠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과 자리하고 배 자리, 감 자리 이렇게 칸막이를 2개 치는 거지. 맞아? 그러니까 칸막이의 왼쪽 편에는 사과 자리고 칸막이 칸막이 사이는 배 자리고 칸막이 끝자리는 감 자리. 그럼 이런 거는 어떤 경우냐면 칸막이를 이렇게 쳐버린 거지. 칸막이 왼쪽 자리에다가 사과 다 놓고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게 하고 여기에도 아무것도 없게 하는 거. 얘는 이렇게 이렇게 친 거고. 얘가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세 가지를 구분하려면 칸막이가 몇 개 필요하겠어? 그렇지. 두 개가 필요하겠지. 그래서 뽑을 자리 5자리하고 칸막이 자리 2자리까지 더해가지고 총 7자리에서 칸막이만 이렇게 쳐버리면 되는 거야. 칸막이 2개만 골라봐. 그러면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사과 2개, 사과, 사과, 배, 감, 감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그러니까 7개 중에서 몇 개를 뽑은 거야? 2개를 뽑은 거지. 됐어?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공식으로 만들어 볼게. 이 7이 어디서 나왔냔 말이야. 7. 7은 아까 5에다가 2를 더한 거지. 근데 그 2는 누구냐 하면 3개를 구분하기 위해서 칸막이 2개를 칠 자리야. 그럼 3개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항상 몇 개가 필요해? 2개. 그래서 3 빼기 1 한 거. 요게 그 칸막이 자리 2개가 되는 거지. 그리고 C에 2 이렇게 되지. 됐어? 그리고 7C2는 7C5로 바꿀 수 있지. 맞아? 어제 요거는 강의에서 설명했다. 7C2는 7C5랑 같지? 그러니까 얘는 5 플러스 3 마이너스 1에 C5라고 해도 상관없지. 똑같은 거니까. 그치? 그래서 이 식들을 잘 정리를 해보면, 자, 이 식에서 더하기는 자리 바꿔도 되니까 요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 문제에서 나온 것들을 연관지어서 한번 해볼게. 세 개 중에서 5개를 중복을 허락해서 뽑으면, 즉 중복 조합을 하면 3 플러스 5 마이너스 1에 C5. 이 5는 5개 뽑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어떻게 기호화하냐면 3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5개를 뽑는다. 바로 3H5라는 기호를 써. 이해 갔지? 자, 그래서 3H5는 어떻게? 3 더하기 5 빼기 1. C로 바꾸고 5 그대로 쓴단 말이야. 그래서 이 숫자가 커 이렇게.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7C5인데 숫자가 크면 7C5는 이렇게 7C2로 바꿔서 풀면 되는 거지. 얘가 요게 제일 기본 유형이다. 세 개가 있는데 서로 다른 세 개가 있는데 중복을 허락해서 몇 개를 뽑는다? 5개를 뽑는다. 됐어? 자, 그런데 만약에 이제 문제를 살짝 변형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사과랑 배랑 감이랑 사는데 이번에는 한 개 이상씩은 사오래. 한 개 이상씩은 사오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사과하고 배하고 감을 적어도 한 개씩은 사놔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몇 자리만 남았어? 두 자리만 남았지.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야? 세 개 중에서. 맞아? 중복을 허락해서 남은 두 개만 사면 되는 거야. 그럼 3H2는 계산 어떻게 한다고? 3 더하기 2, 3 더하기 2 빼기 1, C의 요 숫자 2. 그래서 얼마? 4C2가 되는 거야. 얘가 요게 가장 기본 유형이다. 그럼 이 유형들이 어떻게 이어지느냐 하면, 자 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5 이렇게. 근데 여기에서 A는 0 이상, B도 0 이상, C도 0 이상인 정수. 됐어? ABC가 0 이상인 정수 해를 구해라 해. 이건 다른 말로 하면은 음이 아닌 정수 해의 개수는 이렇게 묻는단 말이야. 됐어? 자, 이게 정수해가 예를 들어서 0 더하기 5 더하기 0 더하기 0 이렇게 하면 5잖아. 이게 뭐야? 어? 사과 5개 산 거네? 그치? 그 다음에 만약에 2 더하기 1 더하기 2 하면 사과 2개, 배 1개, 감 2개 산 거랑 똑같지. 맞아? 오, 그렇구나. 그러니까 얘 그림이 무슨 말이야? 결국은 사과, 배, 감을 5개 사는데, 그치? 중복을 허락해서 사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거의 답이 3H5가 되는 거야. 얘가 이거 1번 문제야. 만약에 2번 문제에서 양의 정수 해를 구해라 이러면 양의 정수는 어떻게 돼? A가 1 이상, B가 1 이상, C가 1 이상인 정수 해가 되는 거지. 맞아? 그러니까 1씩은 다 빼버리면 되는 거야. 1씩은 다 빼버리면 되는 거야. 얘가 1씩은 한 개씩은 무조건 사야 되는 거니까, 아, 그러면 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얼마가 되면 되는 거야? 2가 되면 되는 거야. 맞지? 한 개씩은 다 샀으니까 5에서 3 빼버리면 2가 남잖아. 그래서 이거는 얼마? 3H2가 되는 거야. 그런데 쌤이 뒤에 나올 유형들을 위해서 이거를 좀 더 식으로 한번 풀이를 해볼게. 그러니까 쌤이 아까 그랬어. 이게 가장 기본식이야. 얘가 가장 기본식이야. 이 그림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5, 0 이상, 0 이상, 0 이상 이 조건 딱 맞추면 바로 3H5 풀면 되는 거야. 됐어? 그러면 쌤이 이 꼴을 맞추기 위해서 자 봐. A는 우리가 이렇게 그냥 머릿속으로 그냥 대충 푸는 걸로 하지 말고 식으로 한번 해보면 A는 A- 플러스 1이라고 두는 거야. 그러면 A는 누가 돼? 어? A는 아까 1 이상이었으니까 A'는 뭐 0 이상이라고 두면 되지. 얘가 0 이상, 즉 0부터 가봐. 0 넣으면은 1. 그러면 A는 1 이상이 되는 거지, 그치? B는 B- 플러스 1. 그럼 B-는 누구야? 0 이상. 0 넣으면 1 더하면 1 이상 되지. C는 이렇게 되지. 그런 다음에 아까 주어진 식에다가 집어넣어. A, B, C 자리에 요 녀석들을 집어넣어. 그럼 얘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3은 5니까 A- 플러스 B- C-는 얼마? 2가 되고 여기에서 A- 0 이상, B-도 0 이상, C-도 0 이상 이렇게 되니까 봐봐. 제일 기본꼴 조건 0 이상, 0 이상, 0 이상 나왔지. 그럼 어떻게 한다고? 3H2 이렇게 답이 된다고. 얘가 자, 그러면 이것들을 좀 더 확장을 해볼게. 이걸 좀 더 확장을 해볼게. 자, 좀 더 확장한 거는 쌤이 다음 강의에다가 업로드를 할게.